지난번 영상에서는 고고학적 측면에서, 오늘은 사본학적 측면에서 성경은 신뢰할 만한 책인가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핵심적인 인물은 예수님이죠. 예수님에 대한 역사적 실제, 다른 역사적 증거에서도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곳이 있는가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 역사에서 실제 하셨다라는 것이 증명이 된다고 한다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야, 이것이 증명이 돼야 기독교가 의미가 있게 되는 것이니까. 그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이 논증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그러면 왜 예수님은 그 부활의 모습을 물리적으로 보여주고 있지 않은가, 거기에 대해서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수가 역사적으로 실제했다는 증거가 있는가? 첫 번째, 타키투스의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타키투스는 로마의 유명한 역사가죠. 56년부터 120년까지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의 저서인 연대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제15권 44장을 보면 네로 황제가 대화재에 대한 정치적 희생양으로 기독교인들을 핍박을 했는데, 그 역사에 대한 기록을 타키투스가 남기면서 기독교인들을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그리스도가 티베리우스 황제 치세에 본디오 빌라도에 의해서 극형에 처해졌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로마의 역사가인 타키투스는 반기독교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기독교인들을 미신적인 사람들로 치부를 했고 옹호하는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에 대해서 적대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외부 사가의 기록에 의해서 예수님이 역사적으로 실존했다라는 사실이 기록에 남겨진 것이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본디오 빌라도 시대 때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다라는 사실까지도 역사적 기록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비슷한 시기에 폰투스의 로마 총독으로 활동했던 플리니우스의 기록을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로마 총독으로 활동을 하면서 여러 많은 공식적인 서신들을 왕래를 했지 않겠습니까? 그 서신들을 남겨놓은 책들을 플리니우스의 서신집이라고 하는데, 제10권을 보면 트라이아누스 황제에게 기독교인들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지에 대한 자문을 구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읽어드리면, 그들은 정해진 날 동트기 전에 모여 그리스도를 신처럼 찬송하는 노래를 교대로 불렀다 라고 보고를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은 기독교인들 중에 두 여집사를 잡아다가 고문을 해서 어떤 내용들을 취재했다라는 보고까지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또한 예수님께서 역사적으로 실존하셨다라는 외부 사가의 기록인 것이죠. 세 번째로 그 당시 유대인 유명한 역사가인 요세푸스 얘기도 안 할 수가 없겠죠. 유대 고대사라는 책을 남겨놓는데 제20권을 보면 이러한 기록을 남겨놓습니다. 그는, 여기서 그는 아나누스라는 그 당시의 대제사장을 말합니다. 그는 산헤린을 소집하고 예수라 불리우는 그리스도의 형제 야고보와 몇몇 다른 사람을 불러내어 율법을 어겼다는 혐의로 고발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을 돌로 치도록 판결하였다. 이런 기록을 남겨놓습니다. 요세푸스도 또한 로마에 충성하는 반기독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 학자였는데 이 사람에 의해서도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 남겨있는 것이죠. 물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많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수에토니우스라는 사람이 남긴 로마 황제전이라는 책에도 보면 클라우디우스 황제 때 유대인들이 소요를 일으킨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도 보면 그리스도의 문제로 소요를 일으켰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 탈무드에도 보면 유월절 전날 예수가 마술을 행하여 이스라엘을 미혹시킨 죄로 교수형에 처해졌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역사의 기록을 통해서 세 가지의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것이죠. 첫 번째, 예수는 역사적으로 실제했다. 두 번째, 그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주장을 하다가 로마에 의해서 십자가 처형을 당했다. 세 번째로, 그가 죽고 난 이후에 불과 1, 20년 만에 그를 예배하는 추종자들의 집단이 생겨나게 되었다. 이에 대해서 로마의 박해가 있었다. 이러한 사실은 역사적으로도 팩트라고 결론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건 뭐겠습니까? 정말 부활을 했냐 안 했냐. 그 예수님의 부활이 정말 믿을만하다. 그러면은 예수님을 믿는 자로 갈 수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결국 예수님에 대한 논쟁은 부활 논쟁으로 가서 마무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수 부활의 역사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플리니우스가 AD 61년에서 111년 정도에 살았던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가 트라야누스 황제에게 보고를 드렸던 내용들 중에서 예수님을 신으로 모시면서 예배를 드리고 신앙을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내용을 보고 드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주후 30년 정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그러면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신격화되는 이 과정이 불과 30, 40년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를 보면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러니까 바울도 받은 거예요. 받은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면, 이는 성경대로, 구약 성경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그러니까 신앙 고백의 내용, 예수를 믿는 종교가 탄생했는데 그 종교의 핵심 교리가 뭐냐 하면 예수의 죽으심과 예수의 부활하심이라는 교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전서의 기록 연대가 53년에서 55년경에 기록되었어요. 예수께서 30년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니까 불과 20년 만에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완성됐고 문서 기록까지 남은 겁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 하면, 대부분의 종교들은 종교 창시자가 있으면 종교 창시자가 죽고 난 이후에 신격화시켜서 종교로 만들어지고 구전전승이라는 기간을 거치고 문서화되는 과정을 거치는데, 고타마 싯다르타 같은 경우에는 600년이라는, 알렉산더 대왕 같은 경우에도 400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30년을 부활하시고 불과 1, 20년 만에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완성되고 예배도 드려지게 되고 신앙의 고백이 문서화되어서 남아있는 겁니다. 각색이나 신앙화시키고 신격화시키는 과정 자체가 필요 없었다는 겁니다. 부활이 사기고 예수님의 사기꾼이라면 어떻게 그처럼 빠른 예배와 신앙 고백이 완성되어서 오늘날 변치 않고 그렇게 유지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에 그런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이 신앙 고백을 오늘도 80억 인구 중에서 20억이나 되는 인구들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말씀하셨던 대로 부활하시지 않고서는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라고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로부터 종교를 창시하려고 했었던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 같은 경우에도 유대인 중에 바르코크바라는 사람도 메시아 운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처형당하고 죽고 난 이후에는 그를 따르던 사람들은 다 흩어져서 없어져 버렸습니다. 스승이 탄압을 받아서 순교를 당하거나 죽임을 당하면 다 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고타마 싯다르타 같은 경우에도 죽고 난 이후에 100년 정도는 힘을 못 써요. 스승이 살아있을 때나 힘을 쓰지. 그러나 예수가 죽었다는 소식이 들리고 난 이후에 오히려 예수를 따르는 추종자들은 충격적인 것을 보거나 들은 사람들처럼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1, 20년 만에 유대 예루살렘 안에서 교회가 세워지고 로마 제국이 어마어마한 물리력으로 기독교인들을 박해를 했는데, 그런데 오히려 이 기독교인들이 로마를 뒤집어서 380년에 국교화가 되지 않습니까? 이런 과정 자체가 기적적인 과정이라고밖에 얘기할 수가 없고, 결국 이 모든 것의 근원은 사실성에 근거한 증인들의 그 진정성으로 인해서 복음이 전파되어졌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울 같은 경우에도 보십시오. 바울의 역사성은 누구나 다 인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골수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변화되어서 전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남긴 글들을 보면 미친 사람이 아니에요. 얼마나 논리적이고 얼마나 수사학적으로 뛰어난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정신이 나가서 예수님을 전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고백에 의하자면은 다메섹으로 올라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변화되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그런 충격적인 사건이 아니면 그 사람의 행보를 설명할 길이 없어요. 우리도 오늘날 인생을 살면서 어떤 사건이나 어떤 관계적인 충격들은 트라우마 같이 남기도 하고 우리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계기가 되지 않습니까? 바울만이 아니라 그리고 12명의 사도 주변에 있었던 그 500명의 부활의 증인들, 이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바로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결국 예수의 부활의 역사성이 아니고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집단 환각에 빠진 것이 아니라면은 그 로마 시대 때 복음을 전했던 것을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의 부활의 최초의 증인을 여성들로 꼽는 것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증인이라고 하면 특히 고대사회 같은 경우에는 남성 중에서도 고위직이라든지 사회적으로 신뢰할 만한 사람을 증인으로 내세울 겁니다. 근데 성경 기록에 의하면 예수님의 부활의 첫 증인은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성경 그 자체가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성을 날조하거나 조작할 생각 자체가 없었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은 담담히 예수의 부활의 역사성을 밝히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쯤에서 어떤 합리적인 의문이 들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그 물리적인 현현, 몇십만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또 오늘날까지도 심심찮게 보여주고 그러시면 되지. 그러면 더 많은 사람들이 믿을 수 있고 그렇게 될 텐데 왜 예수님께서는 12제자나 500명 정도의 사람들, 그 소수의 증인들만 남기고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셔서 갔을까? 이런 합리적인 의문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고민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믿음이라는 것이 기적적인 사건을 보고 믿는 굴복된 믿음이라고 한다면은 예수님의 기적을 계속 보여준다든지 믿지 않으면 재앙을 내리신다라든지 그런 식으로 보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게 하시려고 하는 그런 종류의 믿음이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예수께서 계속해서 부활의 모습을 보여줬다면 그 믿음의 본질이 왜곡되고 훼손될 우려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기적을 행하셨을 때 사람들이 따라오니까 도망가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에서도 예수님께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있더라도 이 사람들은 구원함을 받지 않을 것이다, 그런 말씀까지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물리적인 부활의 임재를 본다고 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하는 믿음이 생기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걸 누가 못 믿겠습니까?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 오히려 그 증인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셨단 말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임재를 몇몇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가셔야 했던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근본적으로 구약 성경에서부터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예언의 목적이 성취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이 오셔서 부활하시는 그날을 가리켜서 그날 혹은 여호와의 날, 어떤 특정한 날로 계속 예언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날을 종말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일종의 신호탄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수를 중심으로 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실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이거든요. 신호탄을 빵 쏘고 나면, 그러면 이 신호탄은 계속 남아있어야 됩니까? 사라져야 됩니까? 신호탄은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이 신호가 가리키는 그 실체가 나타난다면 신호탄은 사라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최소한의 증인들에게 부활의 모습을 보이시고 그리고 승천하셔서 사라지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사라지셔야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인류를 구속하시는 구원의 큰 서사, 이 전체 드라마 안에 들어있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구약에서 모든 것이 다 예언이 되어 있는데 예수께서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끝이 아니라 승천하셔서 승귀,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면서 새로운 시대를 다스리고, 어떻게 다스리시냐면은 성령을 내려 보내주셔서 성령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만드셔서, 그리고 저 마지막에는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재림, 그리고 이제 하나님 나라의 완성. 그러니까 이러한 거대한 하나님의 드라마, 하나님의 구원의 서사 안에서 부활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부활하셨으면은 그 다음 이야기를 위해서 승천하셔야 그 다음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들은 다 구약 성경에 예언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요엘, 에스겔 전체 이야기에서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시대를 알리는 성령이 오시고 성령을 통해서 메시아의 백성이 되는 그 모든 종말의 이야기들이 다 예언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시는 게 비효율적이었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오늘날 80억 인구 중에서 20억이나 되는 인구들이 이 성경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예수님은 그 부활의 모습을 계속 물리적인 형태로 보여주신다면은 오히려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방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예 믿지 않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내 틀을 가지고 이 성경을 접근을 하면은 성경은 절대 믿을 수가 없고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 이야기를 듣기 시작한다면은 성경을 신뢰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문제가 아니라 성경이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더 문제라는 사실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성경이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켜 왔고, 또 얼마나 도덕적 우월성을 가지고 있으며, 또 이 성경이 완성되기까지 다른 경전들과 비교해서 얼마나 독특한 과정과 그것으로 인한 높은 가치가 있는지 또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